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볼 수 있는 영화 밀수의 솔직 후기 리뷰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화 밀수는 국내 기준 이천이십삼 년 칠월 개봉한 작품으로 김혜수, 염정아, 조인성, 박정민, 김종수, 고민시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범죄, 액션, 코미디 장르의 영화입니다. 국내에서 오백십사만 관객을 동원한 작품으로 런타임은 백이십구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 작품입니다. 현재 영화 밀수를 볼 수 있는 정액제 오티티는 디즈니 플러스가 유일합니다. 배경은 천구백칠십사 년, 군천은 바다를 인접하고 있는 지역으로 해녀를 비롯한 어업 중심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공장이 들어서면서 어패류들의 질과 수량이 급락하면서 해녀들을 비롯한 어업 종사자들의 생계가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그때 해녀들에게 은밀한 제안이 들어옵니다. 거대 화물선이 군천을 지나갈 때 밀수품을 바다로 떨어뜨리고 해녀들이 그것을 건져주는 방식의 밀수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면 돈도 더 벌고 현재 어려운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고 유혹합니다. 해녀들의 배를 몰며 회사를 운영하는 엄선장은 처음에는 반대하지만 점점 어려워지는 자신과 해녀들의 삶에 결국 밀수에 동참하기로 하고 해녀들은 밀수를 통해 많은 돈을 벌며 생활에 안정이 생기게 됩니다. 브로커는 더 큰 판을 벌이자고 하고 엄선장은 단속이 심해지고 있는 이때 굳이 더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는 않고 반대로 어느 정도 돈을 벌었으니 이제는 밀수에서 빠지고 싶어 합니다. 엄선장의 딸이자 해녀들 사이에서 리더로 통하는 엄진숙도 아버지의 말을 따라가고 싶기도 하지만 돈을 더 벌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엄진숙의 절친이자 적극성으로 해녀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는 조춘자는 적극적으로 새로운 밀수에 가담하기로 하고 엄진숙을 설득하고 일단 엄선장에게는 비밀로 하고 일을 진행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엄선장에게 비밀로 하고 진행된 밀수가 세관에게 적발되고 바다 위에서 모두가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엄선장은 모두에게 물건을 버리고 일단 배에 타라고 하고 곧바로 도주를 시도하지만 그 과정에서 닻을 올리던 엄진숙의 동생 엄진구가 끊어진 줄로 인해 크게 다치고 물에 빠지면서 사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런 엄진구를 구하려던 엄선장도 사망하게 되고 모두가 잡히고 맙니다. 그 과정에서 배에 가장 늦게 올라탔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할 수 있었던 조춘자는 홀로 수영에 도주하게 되고 이후 서울에서 새롭게 밀수 관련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해녀들은 모두 일정 기간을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을 하게 되고 리더격이었던 엄진숙은 가장 긴 수감 생활을 하고 풀려나게 됩니다. 엄진숙은 조춘자가 신고 포상금을 먹고 튀었다는 소문과 아버지의 회사가 자신의 아래에서 일하던 장만석에게 넘어갔고 장만석 아래에서 다른 해녀들이 더 힘든 삶을 살고 있는 현실에 조춘자를 향한 분노가 커지게 됩니다. 조춘자는 서울에서 활동을 하며 그 지역 밀수를 관장하고 있는 속칭 권상사에게 찍히게 되고 살기 위해서 권상사에게 새로운 밀수 루트를 뚫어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밀수 루트가 바로 자신이 활동하던 군천입니다. 조춘자는 살기 위해 자신을 극도로 싫어하고 기피하는 엄진숙과 다른 해녀들과의 오해를 풀어야 하고 바다에서 영향력을 가진 과거 자신이 막대했던 장만석과의 관계도 풀어야 하는 숙제를 안고 군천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영화 밀수를 나름 평점해보자면 백 점 만점에 칠십오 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 밀수의 매력 첫 번째는 장르의 매력을 잘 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액션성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액션성을 잘 살리고 있고 배경으로 삼고 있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분위기와 느낌을 잘 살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매력 두 번째는 캐릭터와 배우들의 연기력입니다. 비교적 익숙한 느낌이 드는 캐릭터들이긴 하지만 기존의 작품과 다른 개성들이 조금씩 존재하고 그 개성들을 잘 살려내며 그게 몰입감을 주는 배우들의 연기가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영화 밀수의 아쉬운 점은 다소 평이한 흐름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상 가능한 초반의 스토리와 화합과 복수의 과정이 다소 평이하다는 것, 그리고 그 부분의 분량이 비교적 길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주요 장면들을 제외하고는 다소 느슨함이 느껴지며 비교적 긴 런타임이 체감이 된다는 점입니다. 영화 밀수를 짧게 설명한다면 장르의 재미와 배우의 연기력이 좋은 오락형 킬링타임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